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식탁에 피부 미용에 좋다는 이 나무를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요, 요 나물이 바로 돈나물이라는 건데, 돈나물. 아주 여기는 무공해라 약도 안 치고 아주 이게 먹기가 좋습니다. 요렇게 이제 요렇게 꽃이 피는 거, 요런 거는 뜯으면 안 되고, 요게 요거만 요렇게 되는 거 요거 잘라 가지고 위에 대부분 깨끗한 거 잘라야 돼요. 이게 뿌리가 이렇게 막 번져 가지고 어 많이 나네요. 이게 이게 막 한꺼번에 이렇게 막 쏘쏘하게, 이게 너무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잘못하면 뿌리가 뽑혀 버리니까, 뿌리가 뽑, 뽑히는 건 어쩔 수 없지만은 뽑히면 위에 웃대군이 보드라운 데만 딱딱 이렇게 잘라서 어, 싹 씻어서 초장에 에, 무쳐 먹으면은 그렇게 에, 미용에 좋다는 거예요. 이제 뭐 시내가 서울 시장 같은 데 가면은 이 나무를 팔지요. 이게 돈나무라 그래가지고. 근데 여기서는 직접 어, 여기서 나오니 사지 않고 내가 시간만 좀 투자하면은 아주 건강에 좋게 이렇게 피부 미용에도 좋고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시간이 있으면은 한 번씩 이렇게 채취해서 뜯어 가지고 어, 먹습니다. 이거 이제 고추장, 초장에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되고 버물러서 양념해서 잘 먹으면 아주 건강에 좋다 그래서 한 번씩 먹습니다. 이렇게 너무 깨끗하니까 이거 이렇게 깨끗하게 뜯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꽃이 핀, 핀 거는 뜯으면 너무 세서 안 돼요. 먹을 수는 있지만, 음, 이렇게 뜯으면은 먹을 수는 있지. 꽃이 아직 피지 않았으니까, 어, 꽃이 피지 않았으니까 괜찮은데 꽃이 피면은 새요. 이걸 이렇게 딱, 딱 좀 부드러운 건 따도 되고, 이거 해서 이제 뭐 물김치로 또 담가서 먹는 사람도 있던데, 물김치 해서 먹어도 되고, 먹는 거는 이제 자유니까 어떻게 해서 먹느냐, 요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틀려지니까 맛이. 음, 이렇게 부드러운 건 뜯어도 됐지. 이거는 자연적으로 아치 아주 심지 않았는데 이렇게 밭이 아주 형성이 되어 버렸어요. 여기뿐만 아니라 요 근처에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거 이제 조금씩만 뜯어보면은 한두 끼 뭐 실컷 먹지. 이게 양이 엄청 많은 양이에요. 이거 다 뜯으려면 다, 다 이제 뜯어가지고 먹을 만큼 하고, 이거 뜯어가지고 냉장실에 한 며칠은 괜찮아. 뭐 한 일주일 내로는 넣어놨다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오래되면 이게 또 상하니까, 이거는 나물. 이거는 뭐, 이거는 삶지도 못해요. 이건 삶지 않고 그냥 물에 씻어 가지고 깨끗이 씻어 가지고 어, 고추장이나 초장에 찍어 먹으면은 아주 좋다는 거지.
피부 미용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아주 건강을 위해서 아주 한 번씩 먹기를 좋아요. 이런 것도 이제 내가 손수로 손수 뜯어가지고 손수로 이제 씻어서 먹고 있습니다. 아주 뭐 자연과 함께 예, 살고 있는 거죠. 기도하면서 어려운 중생을 보살피면서 그렇게 살아가니까 그것이 다 내 행복이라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또 때로는 또 시간 있으면은 또 노래 봉사도 하고 또 염불도 하고 또 다른 절에서 또 염불 좀 해달라 그러면 가서 또 염불도 해주고 그러면은 그 보시금 좀 받아가지고 교통비하고 내 생활합니다. 좀 뽑히네. 아유, 이거는 아주 보들보들하게 많이 나왔네. 뽑아가면서 제쳐야 되겠다. 이것도 이렇게 뽑아도 뿌리가 이거 생명력이 있어가지고 금방 또 번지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양이 많죠. 이렇게 많이 금방 이렇게 번지, 번져가지고 그냥 오목조목하게 이렇게 나오네. 금방 이렇게 뜯어버리네. 이게 독나물이라는 거예요.
이걸로 또 물김치해서 먹으니까 또 나는 뭐 할 줄은 모르니까 하지만은 다른 데 가서 이렇게 해놓은 거 먹으면은 아주 맛있더라고요. 제철에, 제철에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뜯어서 한 번씩 먹으면은 아주 건강에 아주 좋지요. 어제 너무 자라고 꽃피고 세면은 이것도 이제 기생충 버러지들이 덤비니까 지금은 그래도 아주 양호하네요. 버러지들이 없, 그렇게 없네. 이거는 여기는 자체에서 생산이 많이 되니까 이거 이거 나물들이 생산되니까 그냥 사 먹을 일이 그리 없네요. 돈 주고 사 먹을 일이 그리 없어요. 그렇다고 내가 뭐 스님이 이걸 해서 팔 수도 없고, 음, 팔, 판다는 생각도 해보지도 않고 그렇게 할 능력도 없고 그냥 이렇게 나 먹을 것만 이렇게 채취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뜯어 나면 또 꽃이 피고 나면 또 옆에서 또 나오고 이런 형상이더라고요. 이게 아주 묘한 거예요. 이것도 여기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다 나버리는 거죠. 이게요. 심지도 않았고 이거는 자연적으로 나, 나는 거예요. 나 먹으라고 그냥 아주 자연적으로 이렇게 다 생성 시켜주네요. 고맙죠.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음, 답을 이게 이제 도시에서는 귀하잖아요. 이게 어디 가서 일부러 멀리 가서 뜯어야 되는데, 일부러 야외 나가서 뜯으려면은 믿을 수가 없잖아요. 약을 친 건지 안 친 건지, 응? 함부로 사 먹을 수도 없고, 그렇죠. 근데 여기는 내가 직접 관리하니까 약 칠 일도 없고 하니까 뭐 아주 건강에도 아무 이상 없고 좋지. 그런 형편이라서 아주 그거 하나 좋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하고 감사하게 생각하지. 이렇게 뜯어서 이건 부드러운 것만 뜯으면 되고, 풀이 자라버렸냐? 응? 풀이 이렇게 자랐어. 요렇게 뜯어가지고 물에 깨끗이 몇 분씩 씻습니다. 깨끗이, 이건 생으로 먹었기 때문에 깨끗이 씻는 게 그게 산책이 깨끗이 씻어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고추장 양념해서 찍어 먹으면 아주 맛도 향긋하게 좋고 건강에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어, 자, 좋습니다. 인생 살아가는데 버렸다. 네. 첫째 건강, 둘째도 건강, 어, 셋째도 건강. 몸이 건강해야 되고 마음이 안정돼야 되고 근심 걱정이 없어야 되고. 그런데 어디 살다 보면 그렇습니까? 때로는 근심 걱정도 생기고 어? 우연치 않게 또 사기도 당할 수도 있고, 그게 다 본인의 중심을 잘 잡으면 괜찮은데 다 남의 상대방에 의해서 또 피해가 가는, 가는 거니까 그렇게, 그렇게 조심해야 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죠. 그냥 없애버리고 이런 보드라고 뜯고 깨끗하게 뜯는데 이 증상이 나오냐? 에이씨. 뜯으면서도 잘 보고 뜯어야 돼. 이게 잘 씻게 되겠지만은 씻기 전에 한번 뜯는 것도 잘 뜯어야 돼. 이게 이게 뭐냐, 뜯다 보니까 이게 남, 우리 오물 같은 게 막 튀어가지고 붙어버리네. 아주 빗물이 있어가지고 비가 와서 아침에 비가 조금 오더니 빗물이 좀 있어가지고 지저분해. 이런 안에 같은 데는 이런 꼬비, 위에 꼬비 속에 이런 건 그 나쁜 오물도 들어가가지고 썩네. 자, 아, 천장이 밟아야 밟고 들어가야 되겠네. 이게. 멀어가지고. 아, 이런 건 양호하다, 야. 아주 깨끗하고. 아차. 아샤. 아차. 여기 이제, 아, 부드러웠어. 이건, 이거 가지면 한, 내가 한 세 끼, 네 끼는 먹겠다. 아유. 깨끗한 건 다 뜯었고. 이제. 아직 뜯으려면 뭐, 무한정이지. 차근차근 뜯으면 많이 나오지, 이게. 여기다 지나면네. 일단, 요, 요런 건, 부드러운 건 아직 뜯어도, 뜯어도 되겠다. 꽃이 안 폈으니까. 꽃 피면 센데, 부드럽네요.
요런 게 약이 되는구나. 이런 것이 약이 되는 거야. 꽃 필랑말랑 하고 몽골 딱 올라올 때 많다. 어찌, 아직도 차근차근 뜯으면 많은데, 요거만 뜯어가 싹 씻어가지고 한 끼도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다섯 번, 한 다섯 번은 먹을 수 있어요. 요거만 해도. 요 정도는 시장 가서 살라 그러면 꽤 달라 할 텐데, 여기서는 자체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아주 너무 고마웠지. 이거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 고추장 찍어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있고, 저, 저 아래 가면은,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정가갈님 골든벨 앱을 실행하신 지 육 일이 지났습니다.
여러 가면은
지난 육 일 동안 앱을 한 번도 실행하지 않으셨으면 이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여도 지금 많이, 많이 지어 쭉 나와 있죠.
정가갈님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앱을 한번 실행해 주시면 메시지는 사라집니다.
여기도. 예. 요, 제대로 뜯으려면 엄청난 양이 많지. 길 옆에 쫙 나와 있어.
또 여기뿐만 아니라 저 밑에 가면 또 잔뜩 있는데 그건 나중에 또 봐서 뜯어야지 뭐. 오늘 먹을 것만 뜯고 당장 먹을 것만 뜯고, 어, 또 이제 건강 미용에 좋다 하니까 좋다 하니까 한 번씩 뜯어 먹는 거지 뭐. 그리고 시간 나니까 뜯어 먹는 거. 아무 좋다 해도 시간 없으면 못 먹어요. 먹고 싶어도 못 먹고 너무 고마워요. 이거는 이제 분꽃, 분꽃, 분꽃이 이제 막 필라고 이제 봉우리 지는 건데 이건 또 활짝 피었네. 이거는. 어. 이건 활짝 피었어요. 이것도 활짝 핀 거 있네. 분꽃. 이것이 이제 분꽃이라는 건데 붓같이 생겨서 붓. 이게 끝에 머리가 꼭 봉우리가 붓같이 생겨서 붓, 붓같이, 예, 좀 꽃 핀 거고, 이거는 붓, 붓같이 생긴 거지. 자, 이제 뜯었으니까 갑시다. 가서 씻으러 갑시다. 여기 또 풀 빼야 돼. 어제 풀 빼다가 기계가 시동이 안 걸려 가지고 제초기가 다 못했는데 또 오후에 봐서 시간 되면은 한번 또 실험해서 캐야지 뭐. 비워야지. 오늘은 어, 여기에 이제 돈나물이라는 건데, 돈나물. 에, 여기는 요것만 뜯어 가지고 깨끗이 물에 한 몇 번 세척해서 생으로, 이건 삶으면 안 되고 생으로 고추장이나 어, 양념 고추장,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아주 맛이 향도 좋고 좋아요. 그리고 또 물김치를 해서 먹으면은 또 더 좋고. 그런데 스님은 할 줄을 모르니까 그냥 생으로 해서 깨끗이 씻어서 어, 고추장에 찍어서 먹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요거 돈나물, 여기는 뭐 약도 안 치고 완전히 자연 그대로 뜯어서 먹는 겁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서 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신 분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